자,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은행업 진출이 무산이 된 이슈가 있는 우리 리플 있죠. 자, 우리 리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이 은행업 인가가 당분간은 무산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SEC 소송 철회가 막판 진통으로 늦어지면서 은행업 인가 신청을 제때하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23일 뉴욕 증시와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리플 지지 성향의 변호사 존 디튼은 리플이 은행 라이센스를 신청하려는 암호화폐 기업 명단에 포함되지 않은 점에 대해 큰 놀라움을 나타냈습니다. 현재 코인베이스, 서클, 비트고, 팍소스 등 이 은행 인가를 준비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코인게이프는 SNS인 X를 통해 리플이 목록에 없다는 점이 의외라고 언급을 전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 기업들이 점차 전통금융기관과 직접 경쟁을 하게 될 것이라며 결국 주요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체로 자리를 잡을 것이라고 내다봤죠. 자, 은행 인가 절차는 기업이 규제 당국과의 합의에 따라 은행 또는 유사금융기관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입니다. 디튼의 의문은 리플이 기존에도 금융혁신을 주도해왔다는 점에 비롯된 것으로 보여지는데, 리플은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이 소송 마무리 단계에 있으며 합의가 확정이 되면 은행 인가 신청과 같은 전략적 수순이 나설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최근 법원은 리플과 SEC 간의 합의 절차를 위한 공동 요청을 받아들여 소송을 지금 잠시 중단한 상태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번 소송이 끝나가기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소송이 끝이 난다라면 우리 리플은 다시 한번 활활 타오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리플의 친가상화폐 애킨스의 체제 등장에 기대감이 상승했다는 전망인데요. 애킨슨 의장은 과거 SEC 의원직을 역임한 경험과 함께 최근까지 앵커리지 디지털 시큐리티즈 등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 전문 기업에 최대 600만 달러를 투자해온 인물로, 이 같은 이력은 그가 산업 전반에 대해 이해와 우호적인 태도를 갖추고 있음을 방증하죠. 자, 리플은 오랜 기간 SEC와의 소송을 휘말려 왔었는데요. 중심 쟁점은 리플을 증권으로 간주할 수 있는지가 여부였고, 전임이었던 게리 겐슬러 의장은 리플 랩스에 대한 강력한 법적 조치가 이어졌었죠. 그러나 친가상화폐 성향의 애킨스의 체제가 시작이 되면서 리플에 대한 규제 리스크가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맞물려 SEC에서는 현재 70건 이상의 암호화폐 기반 ETF 신청서에 대한 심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 이들 ETF가 승인이 될 경우 기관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이 가능해집니다. JP모건은 리플 ETF가 승인이 된다라면 첫 해 만에 최대 80억 달러 규모의 유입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된다 하고요. 현재 가격은 2.22달러 선에서 형성이 되고 있죠. 이렇게 현재 리플은 전망이 매우 밝습니다. 사실 이번 소송도 끝이 난 거랑 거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들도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하고 있죠. 하지만 SEC가 이번에도 마지막 변수를 둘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지금 안 그래도 사회가 지금 경제가 너무 안 좋잖아요. 트럼프의 행보에 따라 오히려 폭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더더욱 신중하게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그 후에 분명히 우리 리플 떡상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러쿵저러쿵 내가 기사를 봐도 내가 분석을 해도 원하는 대로 안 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분명히 기사에서 좋다고 해서 이 전망이 밝다고 해서 샀더니 빠져버리고, 큰 악재라 해서 팔았더니 오히려 횡보해주다가 오르는 적이 있었죠. 이게 왜 그러냐? 물론 코인의 악재와 호재들의 힘이 강하긴 하지만 기술적 분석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자면 A코인은 쭉 오르다가 횡보 중에 악재가 터졌어요. 그리고 B코인은 오르고 이미 빠지면서 횡보 중에 악재가 터졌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두 개의 코인을 모두 보유하고 계시다면 어떤 분석을 하실 수가 있으실까요? 일단 악재 기사가 어느 정도인지부터 일단 체크를 하시겠고, 대부분 뭐 코인의 전망 살아날 수 있는지 한번 보고 매물대도 보고 바닥 위치도 잡고 커뮤니티 확인도 하고 기술적 반등 위치도 잡아야 되고 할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것뿐이게요? 지금 같은 경우 경제사회도 지금 더더욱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비트코인 살아날 수 있는지 분석하고, 관세 전쟁이 있었죠. M2 최상 찍었죠. 금값 폭등하고 있죠. 지금 그리고 연준 보면서 금리 체크도 해야죠. 자, 이게 사실 단기 투자자들이라면 사실상 지표 보면서 이 시장 흐름 체크하면서 하겠지만 저희 같은 중장기 투자자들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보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왜냐? 일단 나는 전업 투자자도 아닐 뿐더러 일하면서 코인을 간간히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이 이게 잘못된 게 뭐냐면 코인 투자를 무슨 복권 마냥 투자하는 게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저는 이게 너무 답답해서 이번에 꿀통을 하나 개방하려고 합니다. 자, 이 꿀통은 진짜 집 나간 며느리도 바로 불이 나게 달려오거든요. 자, 이 꿀통 뭐냐?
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들, 이 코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 분석 방법부터 다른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기술적 지표들까지 잘 나와 있는 책입니다. 자, 이 한 권으로 제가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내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이 한 권으로 끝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들거든요. 이거 여러 책들이 제가 정말 필요하다고 느꼈던 것들이 전부 다 잘 집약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는 이것보다 좋은 책 못 봤습니다. 나는 아직 콜인이다. 아니면 수익을 봐도 얼마 못 보고 대부분 내 코인 투자 인생에 손익보다 손해가 컸다 이러시는 분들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이 책이 전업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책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많은 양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딱 선착순으로만 배포를 해드릴 거고요. 이번에는 딱 200분에게만 이벤트로 진행하겠습니다. 늦으면 없다는 거 아시죠? 010-5825-8879 여기로 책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전문가들의 노하우, 이 집약체부터 수익이 나는 비결이 담긴 이 책, 그리고 저의 수익 비결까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오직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꼭 구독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도 돈 그냥 땅 파서 나오시는 거 아니잖아요. 매일같이 피땀 흘려 번 돈인데 왜 코인 투자할 때는 자신에게만 관대하십니까? 왜 제대로 된 노력도 안 하시고 일확천금만 바라십니까? 이제는 그러지 마세요. 010-5825-8879 여기로 책 아시겠죠?